네, 안녕하십니까. 글로벌스타입니다. 두프라임 브로커 주요 기능들을 계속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두프라임에 대한 전반을 우리가 알아봤었고요. 첫 번째 순서로 메타트레이더를 세팅하고 그 다음에 템플릿을 만들고 차트 설정을 하고, 네, 거래하기 편한 화면을 만드는 것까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었고요. 예, 오늘은 이제 피보나치를 또 집어넣고 분석할 수 있는 여러 툴들을 한번 같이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방금 저기 그 데모 계좌 개설 한번 해봤는데요. 네, 데모 계좌 개설을 해봤는데 그 데모 계좌 개설도 일단 그 옛날에는 데모 계좌 개설은 아이디 인증 이런 걸 안 하고 그냥 바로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권 인증, 요새는 데모 계좌도 여권 인증을 해야 되네요. 그러니까 여권 인증을 해서 한 다음에 그 홈페이지 가시면 데모 계좌를 생성하는 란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제가 뭐 한번 해보면, 잠깐만 죄송합니다. 예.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 여기 이렇게 로그인을 원래 메인 계좌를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예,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 지금 방금 로그아웃이 돼서 한번 로그인, 아, 됐네. 예. 실명 인증, 이게 이제 두프라임 홈페이지에 이제 나중에 가입을 하시면, 이 계정을 가입을 하시면 실명 인증 절차가 필요하고, 실명 인증, 네, 실명 인증이라는 게 이제 저기 신분증 업로드 하는 거예요. 예, 그게 이제 왜냐면 얘들도 똑같이 이제 전 세계 그 인증을 받은 금융사기 때문에 이제 뭐 월드와이드 금융사라 당연히 그 국제 규범을 당연히 따르게 돼 있기 때문에 실명 인증을 하고, 그다음에 계좌 개설을 했었어요. 계좌 개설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오리지널 계정, 아직 저도 입금을 안 했는데 오리지널 계정, 이게 이제 두프라임의 이제 싱가포르, 이제 아시아 리전은 싱가포르에서 관리하나 봐요. 예, ECN 계정이 이제 수수료가 싸요. ECN 계정으로 일단 만들어 놨고, 여기에 그 오른쪽 보시면 이제 계정을 추가하는 게 있죠. 그러면 계정을 라이브 계정도 얼마든지 추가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데모 계정을 하나 아까 추가를 했어요. 여기서 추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데모 계좌, 저는 이미 개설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계좌 추가가 있어요. 그럼 계좌 추가 이렇게 클릭을 하면, 네, 한번 여기 독립생성, 거래 플랫폼 메타5, ECN 하고 거래 통화는 달러, 뭐 레버리지 뭐 500대 1, 예, 그 다음에 원하는 금액 뭐 10만 달러, 저기 뭐죠? 10만 달러 그냥 그 모의 투자니까 하고, 뭐 비밀번호는 요게 이제 거래용 비밀번호입니다. 비밀번호, 그러니까 계정하고 비밀번호만 알면 되는 거예요. 계정 이제 하고 나면 그 이메일로 와요. 그러면 요거 메뉴에 보시면 요게 계정이에요. 요게 계정. 제가 아까 여기 탐색기를 만들어 놓은 이유가, 이렇게 이제 계정을 왔다 갔다 할 때 모의 투자를 난 들어가 보고 싶다. 모의 투자를 해보고, 이제 본 계좌와 모의 투자. 본 계좌는 요거고, 요거는 이제 모의투자 계정인 거예요. 제가 모의투자로 지금 로그인 한 거예요. 그럼 차트 세팅은 그대로 옵니다. 따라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경우 이제 오른쪽 마우스 똑같이 눌러가지고 템플릿, 예, 어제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영상. 예, 근데 가끔은 계정이 바뀌면 이런 종목들이 차트가 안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건 닫기 하고, 예, 똑같이 파일, 새 차트, 예, crypto, 지금 이게 종목이 안 나오죠. 이런 경우는 보기에서 종합 시세, 오른쪽 마우스 모두 숨기기, 모두 보이기를 한번 해보세요. 모두 표시를. 예, 그리고 닫기 하면 이게 그 계정이 나옵니다. 차트가 여기 내내 같은 겁니다. 이 파일 밑에 있는 요게 내내 그 종목 선택하는, 예, 그 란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또 파일 밑에 있는 요거 눌러가지고 crypto 여기 있네요. 예, 여긴 또 이렇게 안 나오네. 여기 그러면 제가 파일에서 새 차트, 예, 여기 지금 모투라 이게 지금 모의투자를 제가 지금 로그인 했더니 모투가 지금 여기 현재 이 시간에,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비트코인. 예, 모투로 제가 로그인 했더니 좀 헷갈렸어요. 비트코인, BTC, UST. 예, 그럼 똑같이 나오고, 템플릿 만들어 놓은 거 오른쪽 마우스 템플릿 글로벌스타 기본. 그럼 똑같이 뜨고요. 또 이더리움 한번 넣어볼게요. 아까 나스닥, 예, 나스닥 유로 달러, 그 다음에 또 파일, 새 차트, crypto, <clears throat> crypto, 예, 이더리움, 이더, 오른쪽 마우스, 템플릿, 글로벌스타 기본. 예, 요거 이제 정렬할 때는, 예, 여기 네모칸 요걸 해도 되고, 보기에서, 아, 창에서 바둑형, 그럼 정렬되죠. 네, 그러면 이제 현재 제가 이제 10만 달러를 넣어놨고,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시간이 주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 주말이다 보니까 유로라든가, 나스닥 이건 안 열리고요. 비트코인은 지금 계속, 계속 돌아가고 있잖아요. 예, <clears throat> 지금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가지고 한번 제가 저기 피보나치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또 실제 거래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그 좋아진 게 one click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속성, 예, 쭉 이게 공통, 잠깐만요. one click이 공통 보기, one click, one click, one click이 보기에서 왜 안 보이지? 빠른 매매 버튼 여기인데, 빠른 매매 버튼 표시. 다시 오른쪽 one click 매매 요거래요. 여기 오른쪽 마우스에 여기로 빼놨구나. one click 매매. 그럼 여기 왼쪽에 이렇게 one click이 뜨죠, 여러분. <clears throat> 이른바 롱 숏. 예, 그럼 여기다 거래량만 넣는 거예요. 1계약, 1계약이 모투니까 막 해볼게요. 1계약이고 그냥 이 시간에, 예, 1분 보고, 아, 롱이다. 그럼 뭐 롱 하나 buy가 롱이잖아요. 한 계약 한번 buy 한번 쳐볼게요. 제가 그냥 쳤습니다. 모투니까. 예, 이건 처음에 동의해주고 확인하고 다시 한번 롱.
바로 들어갔죠, 지금? 네, 바로 들어갔습니다. 예, 들어가는 순간 현재 보시면 왼쪽 밑에 보시면, 예, 들어가는 순간 비트코인 밑에, 예, 티켓, 이게 티켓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티켓은. 예, 이걸 안 보고 싶으면 오른쪽 마우스 열 티켓은 지워버려도 돼요. 예, 시간은 필요하죠. 언제 들어가는지 알아야 되니까. 종류는 buy, 예, 거래량은 현재 1 비트, 예, 그 다음에 이 SL은 stop point, TP는 target point, 목표가. 예, 그러면 예를 들면 이거를 뭐 샘플이니까 이거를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아니 여기 죄송합니다. 더블 클릭을 해서 더블 클릭하면 여기 뜨죠. 포지션 수정으로 바로 나오죠. 다시 한번 더블 클릭. 예, 그럼 이 포지션을 수정할 수가 있어요. 똑같이 수정. 네, 다시 한번 여기서 포지션 수정. 예, 예를 들면 손절을 뭐 지금 예를 들면 워낙 움직임이 좀 없는 시간이라 58639니까 현재 뭐 손절을 예를 들면, 예, 58000이다. 이익 실현은 뭐 59000이다 만약에. <clears throat> 예, 이게 딱 되면, 예, 수정 버튼이 떠요. 활성화 되죠. 예, 그럼 이걸 이렇게 눌러. 예, 그러면 이제 원래 이게 표시선이 보이는데 표시선이 지금 안 보이죠? 그런 경우는 여기 화면을 오른쪽에서, 예, 또 이게 하나하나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체결 가격 보이기, 예, 그 다음에 체결 가격 보이기, 호가 보이기, 예, 현재가 보이기 됐고, 예, 그러면 됐네요. 예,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예, 이게 체결 가격이 지금 저기 스프레드 때문에 조금 높죠. 예, 이걸 오른쪽, 이것도 오른쪽을 체결 가격도 속성에서, 예, 체결 가격을 색상에서, 예, 체결 가격, 현재 가격, 현재 가격도 색깔을 좀 바꿀 수 있어요. 예를 들면 현재 가격을 뭐 파란색으로 한다. 예, 현재 호가를 뭐 호가란 건 이제 그 위에 스프레드 가격을 뭐 그린으로 한다. 다 바꿀 수, 한 번씩 해보세요. 체결 가격은 뭐 검은색으로 한다. 이렇게. 예, 스톱, 여기 stop level은 빨간색으로 한다. 예, 뭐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색깔이 보이죠. 현재 호가가, 예, 그러니까 스프레드 호가가 여기, 매도 호가가 여기고 현재가가 이거고, 그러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네, 이제 그렇게 우리가 흐름을 볼 수가 있습니다. 5900이라 위에 안 보이니까 이거 5분으로 해놓으면, 예, 한 15분으로 해보면 목표가는 여기고 손절은 예를 들면 여기다. 그럼 다 보이죠. 그럼 이게 세팅이 다 된 거예요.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진입을 했는데, 예, 목표가를 저기 도달하면 제가 팔리는 거고 밑으로 내려가면 손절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X가 있죠. X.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급하게 포지션을 자를 거야. 그냥 아, 나 이거 없앨 거야. 그럼 요거 X를 그냥 눌러볼게요. 지금 뭐 못 치니까. 그러면 그냥 현재가로, 예, 눌렀는데 왜 반응이 없지? 다시 한번. 아, 눌러줬는데, 아, 됐네요. 조금 반응이 늦었네요. 모투가 원래 약간 서버가 그래요. 그러면, 예, 그러면 팔린 거예요. 그냥요. 제가 잘라버린 겁니다. 그러면 여기를 히스토리 있어. 히스토리 가면 제가 진입을 해서, 예, 처음에 아까 모투 밸런스를 오늘 10만 달러를 입금해서 지금 만금 전에 진입했다가 27불, 예, 그냥 손실 보고 잘랐다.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 수익이 보면 왜 33이냐? 예, 아마 이 커미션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 여기 수수료 있잖아요. 수수료. 예? 수수료가 얼마있냐? 이거를 거래에서, 잠깐만, 여기 그럼 오른쪽을 또 눌러가지고, 예, 열에서 수수료가 커미션이, 아, 여기 커미션은 따로 없네요. 예, 따로 없어서 커미션 있는데도 있는데 이거 여기는 현재 안 보이네요. 그럼 여기서 다시 또 비트코인을 다시 1분봉에서 또 그냥 매수를 친다 또 한번. 근데 이렇게 매수를 이렇게 인스턴트 버튼으로 빠르게 가는 경우도 있지만 예약 주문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럼 똑같이 오른쪽, 그때는 여기 새 주문, 예, 주문을 내는 거, 새 주문을 내고 롱을 칠 거냐, 뭐 시장가로 들어갈 거냐, 그러면 롱을 예약을 걸 거다. buy로, 예, 한 계약을 buy로 치는데 가격은 예를 들면 지금 현재가가 거의 뭐, 예, 58,000 뭐 한 600이다. 예, 그럼 일단 하나 이렇게 해놔요. 그러면 딱 58,600에 예약이 지금 걸려 있는 겁니다. 여기 예약이. 예, 58,600이면 지금 어디야? 바로 아래인데. 예, 이런 경우도 오른쪽 마우스 눌러가지고 이게 좀 보이기로 할 수 있어요. 잠깐만요. 예약을 공통, 네네네네. 공통 추세선 설명 보이기. 예약 주문 색깔이 왜 안 나오지? 딱 빨간색으로 나오는데 58600 보기에서 현재가 보이기 제일 가격 불안서 구분. 네, 희한하네. 거래 내역은 이건 없는 게 나아요. 없고 이건 있어야 되고 호가 보이기 다 해놨는데 <clears throat> 요건가? OH 아니 그것도 아니고. 예, 잠깐만요. 호가 체결 가격 예약 주문이 왜 선이 안 보이지? 보통 보이는데. 하여튼 요건 나중에 제가 보완할게요. 좀 시간 걸리니까. 네, 그럼 여튼 이렇게 예약 주문 했다. 그럼 이것도 예약 주문도 없애겠다 그러면 X를 누르는 거예요. 이게 상세하게 설명하다 보면 이게 한도 끝도 없는데 그래도 이제 기능이 많으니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매수 매도도 쳐본 거예요. 숏을 한번 쳐보겠다. 그럼 여기서 숏을 그냥 인스턴트로 빨리 그냥 숏 치겠다 그러면 셀 버튼 한번 누르는 거예요. 셀. 네, 셀 하나 바로 쳐졌죠. 그럼 왜 치자마자 28불이 들어가냐? 예, 거래소도 여러분 호가가 있잖아요. 위에 호가, 아래 호가. 그 차이가 다 있어요. 거래소도요. 예, 근데 코인 거래소는 이 호가 차이가 굉장히, 굉장히 좁죠. 예, 근데 아마 비슷하게 돼 있어요. 이 정도. 뭐 한 20불 레벨, 예, 돼 있습니다. 다만, 이 포렉스 거래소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은 그 유로라든가 나스닥 이런 건 굉장히 촘촘하고 거래량이 조금 적은 종목들은 조금 벌어져 있어요. 예, 근데 거의 뭐 일반 거래소하고 큰 차이가 안 납니다. 그리고 수수료가 좀 싼 편이고, 그 다음에 코인 거래소는 8시간에 한 번씩 84, 32, 하루에 4번의 보유세를 내잖아요. 한마디로 펀딩비를 뭐 보통 통상적으로 0.01%를 보통 냅니다. 예를 들면 비트코인이 6만 달러면 6만 달러 곱하기 0.01이면 얼마야? 예, 6만 달러에 0.01%, 6, 지금 예를 들면 6만, 예를 들면 6만이다. 예, 이거에 0.01, 0.01%. 예, 그럼 60불, 60불 되네요. 그죠? 예, 60불 맞죠? 예. 아니요, 죄송합니다. 예, 잘못됩니다. 다시. 60불이 아니고, 예, 6만 곱하기 0.01%. 6불이네, 6불. 그러니까 6불을 6시, 8시간에 한 번 내니까 8, 4, 8, 3, 24, 세 번 내네, 하루에 세 번. 그럼 6, 3, 6, 3, 18, 하루에 18불 정도는 고정적으로 나가는 거예요. 비트코인을 하나를 갖고 있으면, 통상적으로. 그거를 확인하려면, 예를 들면 여기, 바이낸스 기준 한번 볼게요. 현재도 0.01인지 바이낸스에서, 예, 퓨처스에 가면, 현물은 안 냅니다. 퓨처스에 가서 선물. 예, 그러니까 현물은 갖고 있으면 펀딩비는 없는 거고, 펀딩비는 작은 비용이에요. 쉬운 말로. 여기 보시면 현재 펀딩비가 지금은 펀딩비가 좀 싸졌네요. 0.0, 뭐 대충 0.01이에요. 통상적으로 0.01%. 예, 그거를 이제 하루에 8시간에 한 번이니까 83, 세 번 내는 거 하루에. 이게 펀딩비가 어떨 때는 이게 쌀 때가 있는데 펀딩비가 또 어떨 때는 또 되게 비싸요. 예, 여기 learn more 한번 가볼까요? 펀딩비가 최근에 추세가 얼마인지. 예, 이거예요. 이거 매도자와 매수자의 뭐 저기, 예, 그 교환 비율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그냥 제 생각에는 그냥, 예, 거래소 수수료라고 봐야 돼요. 예, 어쨌든 통상적으로 0.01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우리 두프라임 브로커는 하루에 한 번 부과합니다. 하루에 한 번. 그것도 새벽 6시 AM을 기준으로, 예, 그때까지 보유를 안 하고 보유하고 6시를 딱 넘어간 순간 한 번 부과가 되는데 보유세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이게. 그거를 확인하는 방법은 보기에서 종합시세에서, 예, 현재 갖고 있는 모두 숨기기 보고 이 비트코인을 들어가서 오른쪽 마우스 통화 속성이 있어요. 통화 속성. 네, 통화 속성. 모든 종목은 통화 속성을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쭉 보시면, 예, 보시면 하루에 최대 거래량은 한 번에 한 방에 100계약을 집어넣을 수가 있는 게 최대고, 최소는 0.01 비트를 넣을 수가 있고요. 예, 여기 있네. 보유세가 아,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예. 아, 아니네요. 아, 수수료가 1랏당, 예, 그러니까 굉장히 싼 거예요, 여러분. 수수료가 6불이죠. 예, 지금 랏당 6달러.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여러분 수수료가 바이낸스 기준으로 한 계약 들어가면 통상적으로 20, 한 30불 나와요, 수수료가. 예, 근데 여기 6불이잖아. 그러니까 수수료가 더 싼 거, 그러니까 호가가 좀 벌어지는 것이 그게 아마 거의 상쇄되는 거라고 봐야 돼요. 예, 그리고 이제 보셔봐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예, 이게 호가가 조금 벌어져 있잖아요. 우리 아까 한 30불, 예, 27불 정도 벌어져 있죠. 그러니까 27불에다가 6불 따지면 거의 바이낸스하고 뭐 비슷하다고 봐야 돼요. 다만 8시간에 한 번씩 부과하는 펀딩비가 얘는 더 싸다. 예, 얘는 24시간에 한 번 부과하기 때문에, 예, 그 점은 훨씬 유리하다. 하여튼 전반적으로 수수료가 쌉니다, 얘가. 네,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유세가 이게 지금 왜 안 나오지? 여기 커미션. 이게 지금 여기인데 너무 조그맣게 나와가지고, 예. 통상적으로 하루에 20불이 안 될 거예요. 제가 알기로 20불, 예, 그러니까 아까 바이낸스보다는 좀 더 싸요, 제가 알기로. 네, 이제 그렇게 이제 좀 숏이니까 이제 다시 또 잘라버리고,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있고, 이제 이게 여러 가지의 기능이 있어요. 예를 들면, 네, 이 기능이 이거 다 설명하려면 이거 너무 힘드니까 이건 좀 이따가 다시 설명하고, 일단 이번 시간에는 피보나치니까 피보나치 설정법. 그럼 이 피보나치를, 예, 이제 이렇게 이제 크게 놓고, 예, 이렇게 한번 그려봐요. 그럼 자, 처음에는 기본값이 이래가지고 잘 안 보여요. 똑같이 그럼 오른쪽 마우스 더블 클릭 한번 없어지고 더블 클릭하면 좀 생기죠. 오른쪽 마우스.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 아, 피보나치는 기본적으로 기준선이 옐로우가 아니라, 예, 뭐 파란색이어야 된다. 공통 레벨에서 여기 그 빨간색 필요 없다. 그건 필요 없다. 그건 뭐 없어도 된다. 예, 그럼 이렇게 되면 색깔이 파란색으로 바뀌죠. 그죠? 예, 그럼 피보나치를 뭐 이렇게 당겨서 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당긴다. 예, 그러면 이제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는 건데 오른쪽 늘려야 되겠죠. 그럼 오른쪽 또 똑같이 마우스 눌러서 속성 연장, 기준선에서 속성에서 오른쪽 선 연장. 그럼 연장 되죠? 예, 또 요거 비율이 글로벌스타가 늘 강조하는 그 비율이 지금 안 들어가 있죠? 예를 들면 우리가 글로벌스타가 제일 좋아하는, 예, 786짜리 있잖아요. 786, 618. 예, 그러니까 보시면 0, 236, 38, 382, 50, 618. 지금 786하고 764가 없죠? 그럼 추가 0.764. 설명은 76.44%. 뭐 추가, 하나 더 추가. 0.786. 예, 이거는 78.6%라는 설명 또 추가. 886 있죠. 글로벌스타의 전매특허 886. 0.886. 이것도 추가.
추가, 예, 88.6%. 그럼 이렇게 확인 한번 눌러볼게요. 그럼 쫙 되죠. 예, 생겼죠. 그 다음에 이제 확장값의 경우 목표가 잡을 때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렇게 목표가 잡을 때 127, 138, 144 그게 중요해요. 예, 127, 통상적으로 127, 138입니다. 이것도 또 추가. 127이니까 1.27, 정확하게는 127.1입니다. 그럼 이게 127%야. 예, 그러면 127 또 추가 1.382, 138.2%. 이거 설명을 138 뭐 이렇게 해서 그럼 추가 확장값이 잡히죠. 이렇게. 예, 또 144. 예, 또 144%까지 집어넣어야겠죠. 추가. 예, 1.144.4.2% 정확하게는. 예, 그럼 144, 144. 예, 이렇게 이제 확장값 잡히는. 그러면 이거의 가격을 <clears throat> 이게 144%의 가격이 얼마인지를 좀 표시하고 싶다. 이거는 이제 숨겨진 기능인데, 예, 달러 프랑, 달러, 느낌표 달러. 그러면 여기다가 127%를 지금 방금 입력한 걸 여기다가 가로 열고, 가로 열고, 느낌표 달러, 달러, 예, 달러, 달러 표시죠. 키보드에 달러 있잖아요. 예, 느낌표 달러, 가로 닫고, 확인. 느낌표 달러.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오른쪽에 내야 되나? 아, 죄송합니다. 여기다 내야 되네. 느낌표 달러, 가로 닫고. 네, 됐죠. 느낌표 달러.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이게 느낌표 달러가 맞는데? 느낌표 달러. 느낌표 달러. 잠깐만요. 느낌표 달러. 퍼센트 달러인가? 잠깐만, 죄송합니다. 저도 갑자기 헷갈려가지고. 퍼센트 달러. 아, 퍼센트 달러네. <laughs> 죄송합니다. 퍼센트 달러. 그러면 127%짜리가 61,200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예를 들면 여기서 매수를 하나 쳤다. 예, 지금 현재 쳤어. 그럼 목표가를 여기서 넘어가면 확장값 extension 127%짜리까지 61,200이면 청산하자. 여기서 이제는 그러면 오른쪽 다시 더블 클릭하면 수정 나오고 이익 실현 가격을, 예, 지금 61,120달러다 넣는 거예요. 그럼 여기 딱 여기 목표가 빨간색이 생기죠. 보이시죠? 네, 이제 그런 식으로, 예, 이걸 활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 집어내야 된다. 다 집어넣으려면 좀 손가락이 아프지만, 예, 퍼센트 달러 요거를 복사를 해. 이렇게 꼼수 컨트롤 C. 예, 그리고 여기다 이제 다 붙여. 예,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이거 뭐 수도 없이 옛날에 노가다를 많이 하다 보니까, 예, 익혀진 현명한 노하우가 되겠죠. 컨트롤 V, 컨트롤 V. 예, 일단 존나리 막 오래 걸리죠. 근데 이게 되게 이렇게 하면 빨라요. 컨트롤 V 261.8 컨트롤 V 이렇게 해놓으면 한번 써놓으면 그 다음부터 편합니다. 컨트롤 V, 컨트롤 V, 느낌표 달라 컨트롤 V, 예, 컨트롤 V. 예, 그럼 이렇게 하면 딱 이제 모든 게 이제 종목별로 가격이 다 보이는 거죠. 이렇게 보면 이제 확실하게 보이죠. 예, 50% 자리가 618 자리가 되면 뭐 57,200이구나. 이렇게. 예, 이런 거를 이제 피보나치를 통해서 지금 제가 한 대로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보나치는 통상적으로 이 코드 하나 제가 해버리면 말씀드리면, 예, 피보나치는 이제 되돌림이 있고 여러분 확장이 있어요. 되돌림. 예, 그걸 이제 되돌림을 retracement라고 해요. 되돌림, 되돌림, 예, retracement. 예, 그다음에 요거 이제 X 확장, 예, 확장인데 요거를 이제 extension, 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확장은 어떤 폭의 확장? 여기로 보면, 예, 여기로 보면 요거와 요거 사이에 몇 프로를 되돌렸느냐, retracement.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거에 한 추세가 강할 때는 38.2%. 예, 그 다음에 가장 basic은 23.6%, 382, 예, 그 다음에 <clears throat> 50%가 있죠. 반값 61.8 있고 거의 쌍바닥자리라고 볼 수 있는 764, 76.4%, 78.6%. 여기가 거의 마지노선 되돌림에 마지막 쌍바닥이 88.6이에요. 그 다음에 확장값 넘어가면 extension으로 통상적으로 127, 뭐 우수리 뛰고 138, 144% 여기서 대부분 저항이 형성돼요. Very very strong한 추세가 한번 나올 때는 160, 168, 예, 161.8. 예, 그러니까 통상적으로는 애들이 이렇게 가면 여기서 대부분 막혀요. 막히고, 예, 되돌림을 하겠죠. 그러면 그때는 또 이제 요거에 대한 이제 이 확장 되돌림을 가지고 값을 추산해서 매수를 또 하고, 여기서 다시 또 확장값으로 얼마를 가느냐. 그럼 예를 들면 얘가 말씀드린 대로, 예, 이만큼까지 갔어. 그러면 얘가 여기 찍고 사람들이 막 청산 물량이 기술적으로 나와서 또 이렇게 눌렸어. 그러면 이제 1023.6%가 여기잖아요. 23.6%를 1에서 23.6을 100에서 빼면 76.4예요. 그 되돌림으로 보면. 요거에 또 확장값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다음 목표는, 예, 여기서 이제 매수해서 다시 목표는 뭐 63,100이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예, 피보나치 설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너무 영상이 길어져 가지고, 예, 이번 챕터는 여기까지 일단 하고 다음 챕터로 바로 갑니다.